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일이었죠. 각종 포털에는 개그맨 김수용 씨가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는 속보가 연이어 올라옵니다. 워낙 유명한 개그맨이었고 특히 국민 엠씨 유재석, 김용만, 지석진과 함께 어릴 적부터 함께한 멤버였기에 갑작스러운 소식은 모두를 놀라게 했었죠. 그랬던 그가 한 달 만에 건강을 완전히 회복하고 방송에 출연했습니다. 무려 이십 분간 심정지 상태였다가 기적처럼 살아 돌아온 개그맨 김수용 씨, 그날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그는 그날 아침부터 가슴이 아팠다고 했습니다. 꼭 담이 걸린 것 같았다고 말이죠. 출근하는 그에게 아내는 병원에 가자고 했지만 괜찮으니 파스 한 장만 붙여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파스 한 장에 의지한 채 서울에서 촬영지인 경기도 가평까지 운전을 했습니다. 운전 중에는 통증이 심해 차를 세우고 이십 분 정도 누워있기도 했다고 했는데 이때 의식을 잃었으면 다신 우릴 못 봤다고 지석진 씨는 말했죠. 현장에 도착한 뒤에는 평소와 달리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모습을 본 김숙 씨가 병원에 다녀오라고 해 근처 내과에서 심전도를 찍었습니다. 병원에서는 심전도가 이상하니 큰 병원에 가보라는 권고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촬영부터 하고 가야지라며 다시 촬영장으로 향했죠. 현장에 도착해서는 습관처럼 담배를 피웠는데 그날따라 담배가 너무 썼던 기억이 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쓰러졌습니다. 옆에 있던 배우 임형준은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다고 해요. 하지만 몸이 떨리는 모습을 보고 장난이 아니구나 바로 판단을 했습니다. 옆에 있던 김숙은 바로 일일구에 신고했고요. 구급대는 팔 분 만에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그 사이 임형준과 김숙은 심폐소생을 시작했습니다. 말려 들어가는 혀를 붙잡았고 기적도 이런 기적이 없죠. 평소 변이형 협심증 환자였던 임형준은 항상 목걸이에 알약 하나를 가지고 다녔는데 이를 혀 밑에 집어넣었습니다. 그럼에도 그의 심장은 뛰지 않았습니다. 구급대가 와서도 제세동기를 여덟 번이나 사용하며 그를 살리기 위해 노력을 했지만 그의 심장은 뛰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십 분이 지났습니다. 구급차는 춘천에 있는 병원으로 향했다고 합니다. 이십 분이라는 시간이 짧지 않고 맥박이 돌아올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으니 사망 판정을 내렸을 경우 그를 안치할 연간실까지 마련되어 있는 병원으로 이동했던 것이죠. 김숙 씨는 일본에 있던 김용만 씨에게 전화를 걸었죠. 울먹이며 수용 오빠가 쓰러졌다며 수용 오빠 아내의 전화번호를 물었죠. 김용만 씨는 장난치지 말라며 답했지만 이내 위급한 상황임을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일본에 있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그저 눈물만 흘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구급차 안에서 이십 분간 멈췄던 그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춘천병원으로 가던 구급차는 급히 방향을 바꿔 구리에 있는 한양대병원으로 향했죠. 눈을 떴습니다. 중환자실이었습니다. 이십 분간 심장이 멈췄던 사람이 깨어난 겁니다. 의료진은 입을 모았습니다. 운이 좋은 케이스라는 말로는 부족하다고 했습니다. 만약 그가 혼자 있다 그랬다면, 임형준이 협심증 약이 없었다면, 쓰러질 때 잔디밭이 아닌 콘크리트 바닥이었다면 등등 모든 운이 겹치고 겹쳐진 행운이었습니다. 보통 이십 분간 심정지 상태였던 환자 대부분은 뇌 손상을 입는다고 했습니다. 말이 어눌해지거나 마비가 오거나 기억 장애가 생기거나. 하지만 김수용 씨는 후유증도 없이 완전하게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골든타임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팔 분, 김숙이 일일구에 신고하고 구급대가 도착하기까지 걸린 시간입니다. 심장이 멈추면 사 분에서 오 분 후부터 뇌 손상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김수용 씨는 달랐습니다. 첫 번째는 즉각적인 심폐소생술. 김숙과 임영준, 그들은 지체 없이 가슴 압박을 시작했습니다. 일일구를 기다리는 동안 단 일 분도 허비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포기하지 않은 응급처치. 제세동기를 여덟 번이나 사용할 정도로 이십 분간 심폐소생술을 계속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맞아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살아났습니다. 하지만 애초에 쓰러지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아침부터 신호가 있었습니다. 가슴 통증, 콕콕 쑤시는 느낌, 근육을 쥐어짜는 듯한 압박감. 그는 이걸 담 걸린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파스를 붙였습니다. 아내가 병원에 가라고 했습니다. 동료가 병원에 가라고 했습니다. 근처 내과 의사도 큰 병원에 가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촬영 먼저라고 생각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합니다. 이 정도쯤이야. 일단 이것만 끝내고 괜찮을 거야. 분명 김수용 씨는 수많은 스태프 때문에 민폐 끼치기 싫어서 이런 판단을 했겠죠. 그렇다면 여러분이라고 달랐을까요? 회사에 출근하자마자 병원 좀 다녀오겠다고 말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결정입니다. 하지만 그러다가 쓰러집니다. 내 몸에 귀를 기울여 줄 사람은 나 자신뿐이기 때문입니다. 급성 심근경색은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심장 근육이 괴사하는 겁니다.
문제는 전조 증상을 놓치기 쉽다는 겁니다. 첫 번째 신호, 가슴 통증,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통증, 무거운 돌이 올려놓은 것 같은 압박감. 김수용 씨처럼 담 걸린 거로 착각하기 쉽고 잠을 잘못 자서 뻐근하거나 쿡쿡 쑤시는 근육통과도 비슷해 헷갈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가슴 부위의 불편함은 절대 절대 가볍게 넘어가선 안 됩니다. 두 번째는 방사통입니다. 말 그대로 가슴 중앙에서부터 시작된 통증이 사방으로 퍼집니다. 왼쪽 어깨로, 팔로, 턱으로, 목으로, 등으로 통증이 사방으로 퍼집니다. 세 번째 신호는 동반 증상입니다. 식은땀이 나죠. 그리고 호흡이 곤란해집니다. 메스꺼움이나 구토, 소화불량 같은 느낌, 갑작스러운 어지러움을 동반합니다. 특히 혼자 있는 상황이라면 절대 주저하지 말고 의식을 잃기 전에 일일구를 불러야 합니다. 심근경색은 시간이 생명입니다. 증상이 나타난 후 두 시간 이내, 이게 골든타임입니다. 협심증은 활동을 멈추면 분 이내에 통증이 사라집니다. 하지만 심근경색은 삼십 분 이상 지속됩니다. 휴식으로도 나아지지 않습니다. 특히 겨울철 기온이 급격히 떨어질 때 위험합니다. 혈관이 수축하기 때문이죠. 지금이 바로 이 시기입니다. 특히 흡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비만, 운동 부족, 잦은 스트레스 중 여러 개에 해당한다면 당신도 위험합니다. 김수용 씨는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모두 알고 있습니다. 이건 정말 운이 좋았던 케이스란 걸. 만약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난다면 이런 행운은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에 조금 예민해져도 좋습니다. 이 정도쯤이야. 일단 이것만 끝내고 라고 미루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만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라도 소중히 지켜야 합니다. 매번 잊고 사는 내 자신의 건강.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